상태가 별론데 내일 저수조 청소로 단수가 된다 그래서 미리 해놔야 할 게 있어요. 왜냐면 다시 다이어트를 해야 돼. <laughs> 벌써 보니까 스튜디오 촬영한 지 한 달이 지났더라고. 네, 제가 다이어트를 운동은 계속 하고 있는데 식단은 한 달 동안 안 했어. 내일부터 다시 식단을 열심히 하려고. 근데 내일 단수야. 그게 무슨 걱정인가 하면 <laughs> 밀프렙을 안 해놨어. 밀프렙을 해놔야 식단을 잘 할 수 있답니다. 나같이 게을러 터진 사람은 밀프렙이 안 돼 있으면 식단을 확 놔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계적으로 딱딱 때 되면 꺼내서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놔야 식단을 잘 지키게 되더라고요. 그 밀프렙을 하려면 야채를 씻어놔야 되는데 씻어놓은 야채가 없어서 야채를 씻어야 돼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내일 씻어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단수가 된다니까. 물은 나오긴 나와요. 그 화장실 일 볼 때 쓸 만한 정도의 수질로 나온다 그래야 되나? 할 게 많아, 할 게 많아. 지금 저는 이 한관종 제거하는 CO2 레이저를 받아가지고 여기 한관종에 있던 자리가 구멍이 뽕뽕 나 있어. 단수 때문에 내일 밀프렙도 밀프렙이고 식사도 챙겨야 하기 때문에 준비를 미리 해놔야 돼. 설거지를 끝냈고 야채 손질을 해야지. 야채는 적, 양배추, 양상추, 당근. 자, 야채 털썰기. 사놓고 한 2주가 지나가지고 좀 시원찮네. 당근도 원래 만능 슬라이서로 채 썰기 하는데 오늘은 매우 귀찮은 관계로 그냥 썰어서 넣어야겠어. 자, 그 다음에 할 것은 일단 이거 정리. 자, 두 번째 밀키트를 냄비에 잘 담아놔야 돼. 이게 야채를 세척을 하고 하니까 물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해놔야 돼. 그 육수도 물도 받아놓고. 아니, 이거 안 씻었네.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채들을 씻어와야 돼.
고기를 이렇게 하고 뭔가 모양이 다 부서진. 고기는 이것밖에 없으니까 이제 야채가 많이 남잖아요. 이거는 그냥 야채끼리 뭉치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완성. 냉장고 넣어놓고 이제 12시간 뒤에 점심이니까 그때 이렇게 물을 써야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준비한 거예요. 자, 점심이 돼서 이제 밀푀유 나베를 끓일 건데 농축 육수 얘를 어제 이 받아놓은 여기에다가 섞어요. 이거에 설거지는 이따 9시 넘어, 6시 넘어서 해야 돼. 원래도 그랬다. 자기 전에 하거나 아니면 다음날 아침에 했는데 뭐. 그리고 저의 다이어트식은 어제 옆에 이렇게 닭가슴살을 꺼내서 해동했어. 실온에. 이거를 데워 먹고 또 단호박 얼려놓은 게 있어요. 걔도 같이 해동을 해서 어제 소분한 야채와 같이 먹는 게 저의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일단은 이틀만 이렇게 먹고 또 주말은 마음대로 먹어. 단호박. 밥 먹어. 이렇게 식단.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 와중에 또 결혼 준비로, 정말 <laughs> 두 번 다시 못할 짓이네. 자꾸 신경 써야 할 게 생기니까 막 왜 이렇게 나만 신경 쓰이는 게 이렇게 많은가. 그랬다. 무던무던한 쪽은 괜찮고 나같이 예민한 사람은 안 괜찮고 뭐. 또 화가 나니까 <laughs> 정리가 안 되네. 그 와중에 또 이제 이케아에서 가구를 구매했어요. 이거를 정리를 해봅시다. 그리고 또 약간 친구에게 헌정하는 <laughs> 영상, 아니야, 그러기에는 너무 일상이고, 아무튼 제가 극구 사양했지만 친구가 아주 극구 <laughs> 사주겠다 사주겠다 해서 필요한 게 뭐냐 말 안 하면 자기가 임의대로 아무거나 한다 그래서 프라이팬을 사달라 그랬어요. 왜냐면 얼마 전에 새우를 구워 먹고 또 엄청 태웠어. 이게 그나마 있는 후라이팬이에요. 두 개는 이미 <laughs> 버렸어. 코팅이 다 벗겨져서. 근데 이것도 코팅팬이긴 한데 코팅이 벗겨져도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뭐 그런 팬이라고 해서 샀는데 조금 사용하기가 저한테는 어려워. 그래서 후라이팬을 사야 했거든요. 요즘에 다 모든 게 다 뒷전이에요. 하도 신경 쓸 때가 많아서. 그래서 그냥 있는 대로 살고 있었는데 친구가 마침 선물 준다고 했어. 짠! 하나만 사줘도 되는데 두 개짜리야. <laughs> 고마워. 잘 쓸게. 매직핸드. 이야. 오, 이거 좋아. 역시 깔끔해. 좋아. 요요요. 이거 계란 후라이 하기 딱 좋겠다. 크기가. 고마워. 잘 쓸게. 야, 나 이렇게 손잡이 탈착형은 처음 써본다, 야. 덕분에 써본다, 야. 어떻게 쓰는 거야? 꼭 동시에 눌러 손잡이를 분리합니다. 오! 이렇게 해서 오! <laughs> 아우, 정리하기도 너무 좋네. 자, 다음 타자 <laughs> 들어오세요. 일단 안 무거운 거. 이것은 예상하기로는 이 싱크대 손잡이인 것 같아요. 드디어 또 손잡이를 달겠다라고 샀는데 이거 지금 문짝 수평을 다 맞춰야 돼요. 이거 또 언제 할까? <laughs> 난 또 정신이 없어. 다른 거 하느라. 이 친구, 자, 이거는 여기 여기에 이렇게, 그리고 여기 상부장 상판에 달 친구들이고요. 좀 큰 얘는 여기, 얘가 상판이 크고 무거워서 얘는 좀 손잡이가 조금 커야 될 것 같아서 이 크기. 자, 그리고 저거는 캐비넷이요, 캐비넷. 이쪽 방 정리를 위해서 구매했는데 너무 무겁다. 포장만 뜯어놓고 대충 세워놓고 옮겨달라 그래. 이거는 이번 주에 못할 것 같아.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이게 성격이 급해서 그래. 이게 보통 성격은 안 급한데 이게 머리에 뭔가 띵 했을 때 바로바로 안 하면 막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피곤해, 피곤. 자, 여기 이렇게 세워놓고 박스 정리만 해둘 거예요. 마무리를 해야겠어요. 막 그렇게 크게 바쁠 일은 없는데 아직도 좀 체력이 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정신이 없어요. 이제 앞으로 올라올 좀 시간이 많이 경과한 영상들이긴 한데 요렇게 되기까지 요런 과정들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영상이니까요. 많이 봐주세요.